뭐든 이렇게 다 갈아치우고 지 멋대로 해버리는 게 이제 자기 의지가 관철 안 되면은 상당히 정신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지배하려고 하다 보니 벌어진 일인데 국정원 1,000명 잘랐습니다.
음. 네. 1,000명? 문재인 정부 관계자가 1,000명이나 돼요?
아니 1급 이상 20 몇 명 자르고 이제 상급, 4급 대기 발령자까지 하면 1,000명이거든.
네. 아니 말이 돼요? 1,000명을 네, 스물 몇 명 잘랐잖아요. 와, 이 일이 됩니까?
그런 사이에 내분이 벌어져 가지고 너무 많이 자르니까 이제 시킬 놈이 없잖아요.
국가정보기관이 쌈 났잖아요. 예.
그 사이에 이제 누구 저기 뭐냐 패거리들이 이제 밑에서 서로 1급, 2급 올라가려고 이제 3, 4급은 잘린 건 아니라 대기 발령이니까 그 중에서 진급자가 나와야 되고 그랬는데 너무 많이 자르니까 이제 거기서 막 대란이 벌어졌을 거 아니야.
예. 그렇지. 음.
인사 시스템이 깨지니까.
맞아요. 예.
그러다가 김규현 국정원장하고 그 비서실장 A씨라고 알려진 양반하고 그 전에 조상준 기조실장하고 전부 그냥 복마전이 벌어져가지고 1년간 국정원이 쑥대밭이 됐던 거 아니요?
음. 그러니까. 예. 예. 예, 조상준이 먼저 나갔죠.
먼저 나갔지.
예.
그랬는데
그리고 A씨가 뭘 좀 해볼래다가 또 틀어지고 이거 그렇게 된 거죠.
또 틀어지고.
예.
그랬는데 그 사이에 국정원이 그 부산 엑스포에 대한 정세 파악 제대로 하나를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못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보가 초토화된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예.
근데 작년에 거슬러 올라가면 경찰이 그랬어요.
예. 경찰국 신설 때문에. 예.
치안감급 이상이 그 저 유상경 총경이 그 만든 그 왜 회의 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치안감 그 인사에서 완전히 전멸합니다.
예. 예, 총경회의. 예, 예. 맞아요.
전멸.
맞습니다. 예.
여기도 이제 시킬 놈이 없고 경찰도.
음.
그래가지고 초토화됐고 올해 군 대장이 전원물갈이 됐거든.
음. 네. 음. 군도 그러네.
작년에도 전원물갈이를 했기 때문에 올해 또 전원물갈이를 했다는 뜻은 작년에 대장으로 진급시킨 애를 올해 군복 벗겼다는 얘기거든.
예. 예. 그럼 일을 하라는 거예요, 안 해?
그러니까 이제 합참의장 시킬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합참의장 군서열 1인 대장 중에서도 선임자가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요.
근데 시킬 놈이 없잖아.
그래서 지금
그래가지고 해군 작전사령관 3스타 진급해서 채 1년이 안 된 사람을 사성으로 진급시켜 합참의장으로 끌고 온 거야.
사가 그러니까요. 네.
이러면 군 지휘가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다가 그 사람은 무슨 뭐 학폭에 뭐 저기 근무 중에 ICBM 쏘는데 골프에 주식에 뭐 그런 사람이 지금 군령권을 행사하게 됐어요.
지휘가 불가능하지. 골프, 주식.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하면은 저기 경찰, 군, 국정원이 초토화가 된 거거든.
네. 음.
그러면 이걸 한번 보세요.
네.
그 2014년에 박근혜 정부 때를 봐.
음.
그때 검찰에서 뭔 일이 있었어요? 채동욱 검찰총장 혼외자식 사건이 터지면서 완전히 작살났어.
찍어서 내보냈죠. 예. 예. 조선일보 일면이었어요.
그다음에 국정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랬어요.
서울시 유우성씨 간첩 조작으로 인해 가지고 남재준 국정원장의 경질이 초읽기에 들어갔어요.
간첩 조작 사건이 있었어요. 예.
그다음에 기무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그때 육사 37기 이재수가 기무사령관을 했는데 그해 정윤회 문건 사건이 터져.
네.
그래서 박지만 쪽이 집중 견제를 받아.
예.
그 박지만하고 육사 동기생 37기들이 그해 요직에서 퇴출당하고 연말에 진급자가 한 명도 안 나와.
예. 예.
완전히 그 기수가 초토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때 진급에서 물먹은 신원식이 사성장군을 못 달고 37기거든. 그때 정치를 할 생각을 그때부터 했을 거예요.
그래서 열받아서 나와서 태극기 집회 가서 붕짜자 붕짜를 한 거구나.
나와서 붕짜자자 붕짜로 이어지는 거지.
붕짜자 붕짜가 그래서 나온 거구나. 이 스토리를 아는 사람은 김종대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이렇게 쫙 해줄 수 있는 분.
그러니까 내가 그 역사와 지금 현재를 이해하잖아.
닮아됐다.
그래가지고 이게 보니까 그때 2014년에 거기에 세월호 사건도 터져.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연말에 이제 남재준 잘리는 것까지 일단락이 됐는데,
거의 비슷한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게 왜 문제가 되냐 하면은 그때 김기춘 비서실장이 이제 경찰, 검찰, 기무사 같은 데가 완전 초토화되니까 안 되겠어.
네. 네. 네.
모든 정보 나한테 가져와. 이러면서 이제 점점 모든 게 위로 쏠리기 시작했고 직접 결정이 시작됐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때
그러면서 이제 문고리 3인방, 십상시. <clears throat>
그러면서 제가 그걸 표현하는 걸 뭐냐 하면은 비정상적 기형화라고 하는 건데 가분수 권력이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기둥은 비실비실한데 지붕이 이게 무거워지는 위태위태한 건물로 되는 무게중심이 위로 가는 거거든.
네, 머리만. 네.
그게 저기 2016년에 그 지붕의 무게를 못 이기고 폭삭 주저앉아.
예.
그게 이제 국정농단 탄핵 사태예요.
그러니까요.
결국은 그 대통령 1인 지하로 이렇게 그 모든 걸 갖다가 다시 재설계하는 순간 기관이 마비돼. 그때 국립대학 총장 6개월 공석에 중앙부처 국장들 6개월 1년 공석이 허다했습니다.
맞아요. 그랬었어요. 근데 여기도 잘 못 채우는 분위기예요. 공석이 많아요, 여기도. 이 정부도.
그러면은 이 국가는 이 공적 기능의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네.
그걸 통해서 안정된 가운데서 정상적인 그 신진대사가 있어야 되는데, 최근에 문화체육관광부가 이제 유인촌으로 장관이 바뀌었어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저 유인촌 장관 되고 문화체육 독립만세 전부 환희의 분위기예요.
네. 근데 하여튼 <clears throat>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고 있는 국정운영 시스템에 대한 우려를 우리 김종대 의원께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 건데, 여하튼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분위기가 이제 계속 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이게 내년 총선을 기화로 해서 정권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군사, 외교, 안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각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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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